안녕하세요. 캠핑연구소의 캠구티비입니다. 요즘 캠핑철이 다가오니 캠핑에 대한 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캠핑의 캠자도 몰랐던 제가 캠핑을 처음 시작할 때 제일 헷갈렸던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캠핑의 종류입니다. 캠핑의 종류에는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토캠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장비를 샀는데 사고 보니 백패킹이랑 차박 장비를 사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캠핑의 종류 일곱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또 캠핑마다 장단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캠핑은 가고 싶은데 어떤 캠핑을 가야 될지 모르겠다거나 새로운 캠핑을 하고 싶은 캠퍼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각자마다 원하는 캠핑 스타일을 알게 되면 그에 맞춰서 장비를 준비하는데 훨씬 수월하게 되고 또 중복 투자도 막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더보기란에 타임라인을 작성해 두었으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필요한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캠핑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 때 캠핑 붐이 일어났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게 오토캠핑입니다. 오토캠핑은 차량과 함께하는 캠핑을 의미하는데요. 오토모빌과 캠핑의 합성어로 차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캠핑카 시장의 성장 이유도 이 오토캠핑의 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토캠핑은 여러분들이 흔히 네이버에서 캠핑장이라고 검색하시면 전국에 많은 캠핑장이 뜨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토캠핑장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캠핑장에서 오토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토캠핑을 하려면 텐트, 테이블, 취사용품, 보온장비 등 많은 개인 장비가 필요한데요. 많은 장비가 필요한 만큼 장비를 사는데 필요한 비용도 아주 만만치 않습니다. 다음은 오토캠핑의 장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토캠핑의 장점은 캠퍼, 캠퍼는 캠핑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캠퍼에 추구하고자 하는 감성에 맞게 장비를 세팅해서 감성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캠퍼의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호화스럽고 고급스러운 장비 세팅도 하게 되는데 여러 캠핑장을 돌아다니며 고급스러운 장비를 사용하면서 자기 만족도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토캠핑은 차량이 주체이기 때문에 자유도가 높아서 이동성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휴양림이나 국립공원 같은 캠핑장으로 가시면 캠핑장 비용도 개인 캠핑장 비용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토캠핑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를 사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이 오토캠핑을 하다 보면 눈에 잘 들어오다 보니까 또 집사람 몰래 사다 보면 귀싸대. 아무튼 텐트, 난방용품, 의자, 테이블, 음식 보관, 침낭, 세면도구 등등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내 장비로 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하는 비용도 많고 알아야 할 것도 많습니다. 단점 두 번째로는 오토캠핑 하다 보면 장비가 많아지는데요. 장비가 많아지다 보면 큰 에스유브이 차량도 가득 차게 됩니다. 제 차는 모하비인데 이렇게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오토캠핑을 다닐 때 캠핑 장비를 차에 싣고 내리는 상황이 오는데요. 그게 너무 힘들어요. 또 테트리스를 잘해야 많은 캠핑용품을 싣고 캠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테트리스를 잘하는 센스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는 초반에 캠핑을 다닐 때는 장비가 좀 적은데요. 중반, 후반 갈수록 장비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렇게 많은 장비들을 보관할 공간이 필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장비가 아주 많은데 보관할 공간이 없어가지고 제 개인 사무실이랑 집에 흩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아쉬움입니다. 저는 오토캠핑을 처음 시작할 때 일 박 이 일로 항상 다녔는데 첫날 아무리 빨리 입실해도 한 시, 두 시, 늦으면 세 시에 입실해서 세팅을 다 끝나면은 해가 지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세팅을 열심히 했으니 배고파서 저녁 먹고 소주도 한잔 해주고 그러고 자고 일어나니까 바로 퇴실 시간이 돼버립니다. 많은 장비를 가지고 열심히 이쁘게 세팅을 했으면 적어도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은 해야 되는데 직장을 다니게 되면 주말만 쉬다 보니 이 박 삼 일이 생각보다 쉽진 않죠. 그래서 저는 겨울만 되면 장박을 합니다. 장박은 캠핑장 한 곳에서 최소 한 달에서 많게는 일 년까지 텐트를 철수하지 않고 시간이 날 때마다 가서 휴식을 하는 오토캠핑을 말합니다. 장박도 캠핑장마다 다른데 어떤 곳은 주말에만 갈 수 있고 또 어떤 곳은 장박 기간 동안 언제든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 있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겨울에 장박을 하고 싶으시다면 캠핑장마다 장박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꼭 전화로 물어보시고요. 잘 확인하신 다음에 장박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드릴 캠핑은 글램핑입니다. 혹시 글램핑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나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 주변에도 캠핑은 모르는데 글램핑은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글램핑은 화려하고 매혹적이라는 단어 glamorous에서 유래했는데요. glamorous와 캠핑이 합쳐져서 글램핑이라는 단어가 탄생했습니다. 글램핑은 캠핑에 필요한 모든 장비가 다 갖춰져 있는데요. 글램핑장에 있는 시설들을 확인한 후에 내가 필요한 것들만 챙겨가면 됩니다. 참고로 글램핑장에는 냉장고까지 있고요. 테이블, 싱크대, 조리도구, 화장실 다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글램핑이랑 오토캠핑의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토캠핑도 장비를 굉장히 호화스럽고 고급지게 세팅하게 됩니다. 자신의 입맛에 맞춰서 장비를 구매하고 더 나아가서 억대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글램핑은 화려하고 고급진 단어의 의미와 일맥상통하는 것이 아닐까요? 글램핑과 오토캠핑의 차이는 캠핑의 주체가 무엇이냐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글램핑의 경우에는 한정된 장소에 방문해서 이미 모든 준비가 완료된 곳에서 식재료만 챙겨가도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분야라면, 오토캠핑은 장소에서 차량을 이용하여 장비를 세팅하고 숙박과 요리를 해결하는 것으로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다음은 글램핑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텐데요. 글램핑의 장점은 캠핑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고 불편한 요소를 제거하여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캠핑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하나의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캠핑을 가게 되면 캠핑용품과 장비부터 사용법들을 숙지해야 하고 구매할 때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번 캠핑을 갈 때마다 짐을 싸야 하는 번거로움과 캠핑을 다녀온 후에 뒷정리할 게 없는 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이 장점만 보면은 저도 내일 당장 글램핑을 가고 싶은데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입니다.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를 가정했을 때 오토캠핑보다 아주 많은 비용이 듭니다. 글램핑장에는 모든 용품이 다 준비되어 있는 만큼 비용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캠핑 중 가장 비싼 캠핑을 글램핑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예약이 너무 어렵다는 점입니다. 인기 있는 글램핑장은 인기 있는 기간이나 주말에는 예약이 최소 한 달 전에는 마감이 될 정도로 예약이 힘들 수 있습니다. 만약 글램핑장을 가시는 분들이라면 최소 한 달에서 한 달 반 전에는 예약을 해주셔야 글램핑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캠핑은 차박입니다. 차박은 말 그대로 차에서 숙박하는 것을 말합니다. 단어 뜻을 그대로 적용하면 캠핑카도 차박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캠핑카나 트레일러를 사용하여 제대로 자는 것은 대체로 오토캠핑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박은 차가 넓으면 차에서 평탄화만 해서 자고 차박 도킹 텐트를 통해 자는 경우도 있고 차량 위에 설치된 루프탑 텐트를 통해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박 캠핑의 경우 밤에는 열대야 없이 선선한 바람이 부는 날씨에 당일 혹은 짧게 잠을 잘 수 있어서 좋은데요. 차와 약간의 캠핑용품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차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박의 큰 장점은 자동차만 있으면 여행 중에 자유도가 높아 이동성이 아주 좋고 숙소가 해결된다는 점입니다. 별도의 캠핑용품이 소량 필요하시면 여행지로 이동하는 수단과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것만으로 여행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캠핑카가 아닌 개인 차량을 이용하여 차박을 할 경우에는 관리 부담이 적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하며 텐트나 글램핑에 비해 소음도 어느 정도 차단하여 조금 더 쾌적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자연이 곧 숙소인 차박은 감성적인 캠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추가로 비까지 내리면 감성이 최고조로 다다릅니다. 차박의 단점은 화장실이 없는 겁니다. 공중 화장실이 있는 곳으로 여행을 해야 하지만 편한 차박을 할 수 있다는 것과 화장실이 있더라도 낙후된 화장실이면 불편함을 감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름이나 겨울에는 너무 덥거나 춥기 때문에 차박을 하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차량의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야생동물을 만나는 경우 예기치 못한 위험에 대처가 미흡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박할 때 주의점도 있는데요. 차박할 때는 창문을 살짝 열어두어 차 공간이 너무 밀폐되어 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 주차 시에 꼭 사이드 브레이크를 작동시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캠핑은 바로 노지 캠핑입니다. 보통 해수욕장의 해변가, 하천가, 계곡 근처에서 하는 캠핑을 노지 캠핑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노지 캠핑은 차박과 연계되어서 노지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또 노지 캠핑은 캠핑이나 글램핑이랑 다르게 주의사항이 많은데요. 노지 캠핑은 관리가 되고 있지 않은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노지 캠핑이 허용되는 장소라는 곳이 따로 없습니다. 또 법적으로도 많은 문제들이 생기는데요. 차박이나 노지 캠핑 할 시 법적으로 주의할 점은 야영이랑 취사, 그리고 불법 주정차가 있습니다. 야영은 말 그대로 천막이나 텐트를 치고 야외에서 자는 것을 의미하고요. 취사는 불을 이용해 음식을 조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야영과 취사가 금지되어 있다면 주차만 해놓고 차에서 도시락 까먹고 자는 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스텔스 차박러들이 많은데요. 스텔스 차박은 밖에서 보면 저게 주차인지 차박인지 모르게 숙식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국립, 도립, 시립, 군립공원, 국유림 임도사유지에서 불법 캠핑을 하게 되면 오십에서 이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물게 되어 있는데요. 해수욕장에서도 과태료 십만 원이고요. 해안 방파제, 해안도로 부근도 불법 주정차 금지입니다. 또 캠핑이 금지된 국가 하천에서 붙잡히시면 무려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노지 캠핑이나 차박을 하시려면 가능한 지역인지 아닌지 네이버 지식인이나 카페를 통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쓰레기 무단투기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노지 캠핑 같은 경우는 무분별한 차박, 노지 캠핑족으로 인해서 논란이 많이 되는 캠핑이기 때문에 위험성을 강조드리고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무분별한 캠핑족이 되지 않으시려면 스마트 국도정보라는 앱을 다운받은 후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 장소를 입력하시면은 사유지인지 국유지인지 검색할 수 있고, 현재 위치를 네이버 검색이나 관할구역 동사무소를 통해서 노지 캠핑이나 차박이 가능한지 아닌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 블로그에 올라온 노지 캠핑장 리뷰들은 이미 hot place가 되어버려서 환경오염이 심해져서 결국엔 단속구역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노지 캠핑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지 캠핑의 최고의 장점은 돈이 안 든다는 것이고 체크인이나 체크아웃 시간이 없다는 게 제일 큰 강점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소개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법적인 문제와 부딪히는 경우가 많고 무료라는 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뒤처리도 엉망이고, 특히 캠핑장이나 글램핑장처럼 매너타임이 없어서 밤새 술 먹고 떠들고 그러다 보니 싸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지 캠핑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 노지 캠핑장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시더라도 꼭 법적인 문제가 없는 곳에서 깔끔하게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캠핑은 바로 백패킹입니다. 백패킹이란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백패킹은 등산이나 캠핑에 필요한 장비를 등에 지고 떠나는 여행을 말합니다.
백패킹은 우리나라에서는 캠핑의 한 종류지만 영미권에서는 배낭여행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들은 대부분 텐트를 들고 다니진 않고 호스텔에 묵는 편입니다. 우리나라에서의 백패킹은 일, 이인용 텐트와 조리도구 등을 배낭에 짊어지고 산으로, 들로, 바다로 떠나는 것을 말합니다. 백패킹에서 텐트 없이 비박을 한다는 말도 있는데요. 비박은 텐트를 사용하지 않고 지형 지물을 이용하여 하룻밤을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백패킹의 장점으로는 자유롭다 보니 내가 걸어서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고 자연을 있는 그대로 더 크게 느끼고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패킹 자체가 걸어서 산을 넘고 길을 걷고 하다 보니 아주 고생스럽고 힘들지만 그 뒤에 오는 성취감은 안 해본 사람은 모를 겁니다. 마지막으로 미니멀 장비에 적응되어 있기에 한번 세팅을 하면 짐과 장비를 줄이거나 바꾸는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토캠핑은 끝도 없이 계속 좋은 장비가 눈에 들어오고 사는 반면에 백패킹은 정해진 장비 세팅을 해놓고 계속 쓰다 보니 여러가지 세팅을 하는 게 아니면 추가 지출이 없는 것이 장점입니다. 백패킹의 단점은 장비가 미니멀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생리적 환경 및 생활이 불편하고 고생스럽습니다. 계절이나 기후변화에 따른 세팅이 필요한데 우천이나 태풍 등에는 많이 취약합니다. 다음은 백패킹을 하면서 자는 곳이 대부분 높은 고지의 산 중턱 어딘가여서 추운 겨울 날씨에 높은 고지의 온도까지 더하면 평균 영하 십 도는 기본이고 날씨가 아주 추우면 영하 삼십 도에서 사십 도까지 가는 경우도 있다 보니 장비가 아주 고급스러워야 합니다. 이에 따른 비용이 오토캠핑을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캠핑용품 자체가 작고 경량화될수록 비싸지는 것이 캠핑의 맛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캠핑은 모토캠핑입니다. 모토캠핑은 오토바이를 이용하여 캠핑을 즐기는 활동입니다. 모터바이크 라이딩과 캠핑을 합쳐서 모토캠핑이라고 부릅니다. 백이십오 씨씨급 바이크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세 달까지 길게 잡고 국토 종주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정말 낭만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제 모토캠핑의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토캠핑의 장점은 첫째로 미니멀 캠핑이 가능합니다. 모터바이크의 적재 용량 한계로 인해서 간단한 캠핑을 지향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백패킹과도 비슷하게 장비가 구성되기 때문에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오토캠핑은 주거성이나 사용의 편리함 등은 좋지만 대부분 부피가 크고 무겁고 설치 기간도 오래 걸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모토캠핑은 대부분 장비 크기가 작고 가벼우며 빨리 설치가 가능한 것들로 구성됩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으로 장소를 이동하며 설치 및 철거가 가능하여 장소의 선택 자유도도 아주 높은 편입니다. 둘째로 자동차가 가기 힘든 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캠핑하기 정말 멋진 장소가 있다고 해도 자동차로는 갈 수 없는 곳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터사이클을 이용하면 갈 수 있는 곳들이 아주 많아집니다. 평소 갈 수 없었던 멋진 장소가 있다면 모터사이클을 이용하여 캠핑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토캠핑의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토캠핑의 단점은 바이크에 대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스쿠터 한 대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는 캠핑인데 바이크에 대한 경험이 없는 초보분들에게는 도전하기 쉽지 않은 캠핑 형태입니다. 두 번째로는 캠핑 장비가 아주 고가인 점입니다. 바이크에 전용 가방을 설치하고 모든 장비를 적재해야 하기 때문에 경량화된 부피가 작은 백패킹용 장비들로 구성해야 합니다. 캠핑 장비는 작고 가벼울수록 비싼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다면 장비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캠핑이기 때문에 텐트, 침낭, 매트, 취사도구는 반드시 구비해야 되는데요. 낚싯대나 화롯대 등 캠핑 취미를 위한 장비를 적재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바이크와 적재 공간을 잘 고려해서 장비를 선택해야 됩니다. 장점도 좋고 단점도 좀 있는 모토캠핑이지만 분명히 로망이 있는 매력적인 캠핑은 분명합니다. 바이크를 소유하고 있거나 구매 예정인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캠핑인데요. 일곱 번째 캠핑은 자전거 캠핑입니다. 자캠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전거도 좋아하고 캠핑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자전거 캠핑을 많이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모토캠핑과 비슷해서 자전거를 타고 국토 종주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전거의 기동력이 바이크보다는 많이 부족하니 국토 종주를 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숙박까지 해결하려면 숙박업소에 들어가는 금액 또한 만만치 않을 텐데요. 자전거 캠핑 장비를 세팅함으로써 숙박업소에 들어가는 금액을 줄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자전거에 캠핑 장비를 실어서 속도보단 경치를 즐기며 떠나는 자전거 캠핑 여행도 낭만 있네요. 다음은 자전거 캠핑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캠핑의 장점은 앞전에 다뤘던 여섯 가지의 캠핑과는 다르게 여유롭고 자유롭게 구석구석을 돌아보는 재미가 남다르다는 점입니다. 버스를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차비를 준비할 필요도 없고 가고 싶은 곳까지 페달을 굴려서 이동하면 그만이고 야영 장비와 취사도구도 있으니 잠자리와 식사에 얽매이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적으로 여유만 있다면 저도 한 번쯤은 자전거 캠핑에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자전거 캠핑의 단점은 장점에 비해 좀 많은데요. 첫째, 힘들다. 둘째도 힘들다. 셋째도 힘들다입니다. 백패킹도 힘들지만 자전거 캠핑 같은 경우는 경량급 장비로 세팅해야 자전거에 무리도 안 가고 자전거 타는 사람이 수월하게 페달을 밟을 수 있는데 모든 캠핑용품은 작고 경량화될수록 가격이 비싸집니다. 자전거 캠핑은 특히 작은 자전거에 앞뒤 양옆으로 무게중심을 잘 맞춰서 장비를 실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비싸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 또한 많은 거리를 가려면 타이어와 브레이크 등 안전에 관한 부분도 중요하고 자전거 자체의 가격도 만만치 않은 점입니다. 비싼 점과 힘든 점이 있지만 자전거 캠핑 여행을 하면서 차량과 바이크가 가지 못하는 길로 다니고 또 사람의 걸음걸이보단 빠른 속도로 이동하니 자연과 경치를 몸소 체험하게 되면 단점은 금방 까먹고 힐링될 것 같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자전거 캠핑의 낭만을 꼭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의 캠핑 종류를 알아봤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채널 정보에 있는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